어, 사랑하는 아내 홍성은 권사에게 어, 이제 차표는 구입을 했고 잠시 후면 어, 역에 올라가서 어, 기차를 타고 집에 갈 겁니다. 어, 금방 보겠지만 사랑하는 당신에게 영상편지 쓰고 싶습니다. 어, 늘 이렇게 부도수표가 아닌 정말 멋진 어, 선물이 되고 싶은 남편의 마음인데 이해해주고 또 사랑해주고 돌봐줘서 너무 고맙고, 그리고 우리 두 자녀들 잘 양육하고 또 키워줘서 너무 고맙고, 그리고 홀로 계신 어머님 잘 섬기고 또 기쁘게 해주셔서 고맙고, 또 매일마다 어, 기도하는 모습이 너무 예쁘고, 그리고 교회에서도 또 구역예배 또 열심히 섬기는 거 보면 멋지고, 어제도 기타 찬양팀 이렇게 섬겼는데 너무 잘, 잘했고, 어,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죽도 끓여주고 그리고 계란도 삶아주고 그래서 또 좋았고, 어, 말할 게 너무 많은데 오늘 또 올라가면서 당신에게 편지하면서 이 영상과 함께 당신에게 드리겠습니다. 여보, 사랑하고 또 감기도 다 나았다고 하니까, 어, 특송을 하고 나서 감기가 나았다고 하니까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게 아닌가, 사랑을 선물로 주셨다 생각합니다. 그리고 부산에서 이런 영상도 이렇게 찍고 갈 수 있어서 너무 좋은데 함께하면 더 좋겠지. 근데 내가 지금은 그렇게 다 할 수 있는 형편이 못 돼서 미안하고 다음에 또 한번 같이 왔으면 좋겠네. 여보, 사랑해, 사랑해, 사랑해.